오늘 날짜가 11월 26일입니다.
네. 네.
선생님께서 약 5개월 전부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하고 싶으셨다고 네, 이제서야 준비를 했습니다.
그렇죠. 너무 예. 그래, 감사해서.
네. 준비하신 이벤트가 어떤 거죠?
제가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. 전번에 살짝 방송에 나가는 게 뭐 무료 점사 얘기를 했었는데 그건 내가 좀 힘들 것 같아요. 왜 힘드냐면 선별을 못 하겠어. 그렇잖아. 나는 간절한 사람들 봐주고 싶거든. 정말로 내가 말해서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을 봐주고 싶은데 그거를 어떤 걸로 이렇게 선별하기가 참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원하는 건 2022년이 이제 해가 바뀌잖아요. 임인년으로.
네.
그래서 정말 힘든 분들, 그래서 그분들을 도와주고 싶은데 그냥 일반인들 힘든 분들, 힘든 분들한테 임인년에 기운 내시라고 재수 대통하는 부적을 드리고 싶어요.
근데 그 부적의 효과가 어느 정도나 있나요, 선생님?
그게 이제 써주시는 분들마다 달라요. 근데 저는 1년을 봐요. 저는.
그러면 댓글에 간단하게 사연을 적어주시면 저희가 선별해서 하는 거 괜찮으신가요?
네네네. 그렇죠, 그렇죠. 그러면 이제 저하고 피디님하고 오는 공로를 하셔갖고,
네. 몇 분에게요?
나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돼요?
네. 넉넉하게.
10명.
오, 네, 10명 충분할 것 같습니다.
10명.
네.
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를 찍으면서 참 많이 느끼고 배우고 너무 감사하고 그래요. 그래서 뭐 저도 힘들지만 여러분들은 더 힘드실 것 같아요. 뭐를 할까? 연말도 되고 새해도 되고 이래서 조금 나를 봐주시는 분들, 구독자분들이 조금 웃을 수 있는 어떤 걸 해드리고 싶었어. 그래서 힘드신 분들, 내가 이제 저기 임인년에 재수 대통부를 써서 드릴게요. 10분에게.
좋습니다. 그 사연만 있어도 되는 거죠? 개인정보 이런 거 없이.
그렇죠, 그렇죠. 아니, 그러니까 본인 생년월일은 써줘야지. 나도 점을 봐야지 고르지.
생년월일과 사연.
그렇지. 그래야 이 사람이 진짜인지 아닌지.
<laughs> 판단 가능하세요?
그렇죠, 그렇죠.
알겠습니다.
왜냐면 뭐 무작위로 그 사연만 보고는 간절해서 올리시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 사람이 내년에 진짜 대수 대통하는 분인지 아닌지도 좀 봐야지. 아니, 그렇잖아. 뭐가 일맥상통해야지. <laughs> 지금은 힘들지만 22년에, 임인년에 이 사람이 운이 확 피는 운인가.
네, 알겠습니다.
그런 사람들이 도움을 주면 더 크지 않겠어요? 그러니까 그런 생년월일도 조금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그걸 어디다 남기죠?
알겠습니다. 댓글에, 이 영상 댓글에 달리게 될 겁니다.
아, 그러면은 그거 누가 보면 어떡해. 생년월일이. 상관없나?
생년월일만 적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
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 항상.
감사합니다.
네.